안녕하세요. 잭스팜입니다. 오늘은 My Survival Garden, 즉 생존 텃밭에 대해서 어, 말씀드리기를 원합니다. 생존 텃밭, 앞으로 우리가 닥쳐올 재난과 그리고 천재지변, 그리고 어, 앞으로 무수히도 많은 그 바이러스와 그리고 통용할 수 없는 그런 시대가 올 때에 우리가 우리 텃밭에 안전하게 먹거리를 심을 수 있다면 이 또한 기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 책을 보고 또 경험과 어, 그리고 영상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이제부터 My Survival Garden에서 생존 텃밭에서 꼭 필요한 그 야채나 그리고 어, 작물을 소개하기를 원합니다. 오늘 소개할 작물은 아스파라가스입니다. Why asparagus? 아스파라가스가 왜 필요합니까? 자, 아스파라가스는 여러 해살 어, 채소이며 유럽, 북아메리카, 아프리카, 그리고 남아시아가 원산지입니다. 어, 자르지 않으면요, 약 사 피트에서 육 피트까지 자랍니다. 맛이 섬세한 맛이 있고 피로를 막는 특수한 원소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죽순처럼 싹이 난 육 인치에서 한 팔 인치 전후로 사용합니다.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보통은 날로 먹기보다는 약간, 어, 알덴테 방식으로 약간 굽거나 아니면 fully 뭐 쿡을 해서 먹습니다. 어, 아스파라가스는요, 약 구십삼 퍼센트의 수분이 있으며 칼로리가 매우 적고 나트륨도 매우 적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경이로운 사실은요, 아스파라가스에는 비타민 비 식스, 칼슘, 마그네슘, 아연 등이 들어있는 미네랄의 원천이며 식이섬유, 단백질, 베타카로틴, 비타민 C, 비타민 E, 비타민 K, 그리고 티아민, 리보플라빈, 루틴, 니아신, 엽산이 풍부한 에너지 공급원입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이 티아민, 어, 리보플라빈, 니아신, 엽산 종류는 우리가 몸이 피곤했을 때 에너지를, 어, 이제 우리에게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그래서 피곤하지 않고 지치지 않고 그리고 화-, 다시 활력을 얻게 하는 그런 공급원입니다. 여러분들 주로 많이, 어, 보면은 에너지 드링크 보시면 이것들이 꼭 들어가 있어요. 비-, 옛날에 보면은 그 비타민 C 제품들 보면 다 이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리고 또한 철이나 인, 칼륨, 구리, 망간, 셀레늄이 함유되어 있어서 혈류에서 포도당을 세포로 수송하는 인슐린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성분인 인과 크롬도 들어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떤 생각을 듭니까? 이 아스파라거스는 우리에게 필요한 미네랄도 있지만요, 우리에게 필수한, 필요한 비타민도 있고 우리에게 필요한 무기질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타, 어, 아스파라거스는 옛날부터 수도원에서만 키우고, 어, 이것을 먹으면은 스태미나 음식이고, 그리고 피로를, 어, 없애주는 그런 식물로 권장, 어, 유럽에서 각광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여-, 잘 아는 요리 방법에는요, 알덴테 방식으로, 주로 알덴테 방식은 이제 파스타에서 많이 사용하는데, 어, 쿡을 완전히 하긴 하지만은 뭔가 모르게, 어, 그 라면으로 따지면요, 라면을 익혔는데 마지막 꼬들꼬들하게 하는 거 있죠. 좀 덜 익은 것 같은. 그래서 식감은 아삭아삭하고 부드럽게 합니다. 저, 저 같은 경우는 이 아스파라거스하고 다른 야채를 알덴테 방식으로 많이 하는데, 웍에서, 어, 시즈닝, 저는 주로 갈릭 페퍼를 많이 씁니다. 사십에서 한 오십 퍼센트 정도만 쿡을 해서 잔열로 익힌 다음에 아삭아삭하게 먹습니다. 그리고 또한 우리 한국 사람들한테는 살짝 데쳐서 초고추장에 찍어 먹어도 되고요. 그리고 파스타나 그릴 피시나 그릴 바베큐의 사이드로도 일품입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를 베이컨으로 돌돌 말아서 구우면 기가 막힙니다. 간식으로도 최고이고요. 치킨 믹스, 어, 약간의 전분과 계란을 넣어서 아스파라거스를 튀기면요, 그 또한 맛 일품입니다. 또한 아스파라거스를 설탕, 물, 식초, 간장으로 일 대 일 대 일 대 일로 해서 pickling을 해서 반찬으로 먹기도 하고요. 또 기호에 따라서, 어, 추가적으로 마늘이나 고추, 양파를 넣기도 합니다. 간단한 샌드위치에 계란과 소세지 그리고 야채를 넣은 다음에 치즈를 얹고 여기에 pickling한 아스파라거스를 한 여섯 개, 일곱 개를 넣으면은 아주 고급스러운 샌드위치가 됩니다. 이 밖에도 아스파라거스를 후라이팬에 깔고 밀가루 물을 넣어 계란과 함께 부침개를 해도 맛이 있고요. 똑같이 후라이팬에 올리브 기름을 두르고 반쯤 익었을 때에 화이트 치즈나 또는 파마산 치즈를, 어, 뿌려서 그 위에 파슬리를 송송 넣으면은, 어, 얹게 되면은 아주 이쁘게 마리, 마무리가 되기도 합니다. 이외에도 뭐 파스타나 스프, 스프에도 많이 활용하죠. 끝으로 아스파라거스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풍부해서 피로회복과 활력이 넘치는 부부 생활에도 꼭 필요하다고 추천되는 생존 텃밭 일 호 작물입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도 많이 심어서 물건이 통용되기 어려운 시기나 어, 재난, 환란, 일시적인 경제적 혼란에서도 아무 어려움 없이 이 좋은 채소를 마음껏 드시기를 권장합니다. 아, 재배 방법은요, 씨앗으로 발아하면은, 어, 조그마한 화분이나 작은 상자에서 약 일 년에서 이 년을 키운 다음에 밭고랑을 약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해서, 어, 깊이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한 원 풋 정도 깊이로 푹 파가지고요. 거기에 여러가지 상토를 넣고 난 다음에 아스파라 모종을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식재를 합니다. 깐 뒤에 상토를 덮어줍니다. 그러게 되면 어떻게 하냐면은 위에서 보면은 그냥 평평해요. 고랑도 없어요. 근데 이른 아침에, 아, 이른 봄에 새순이 올라올 때쯤 되면은 어디에 심으란 거 알 수 있죠. 그 옆으로 고랑을 이제 북을 치주게 되면은 이제 고랑이 생기죠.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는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높게 흙이 이제 묻히게 됩니다. 그러면 어떤 현상이 되냐면은 아스파라거스는 더 많이 밑으로 번지고 이제 씨도 때도 올라옵니다. 거의 오늘 캐잖아요. 그러면 또 내일 되면 올라오고 내일 어, 올라오고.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는 씨앗을 발아해서부터는 수확까지가 약 삼, 사 년 정도가 되면은 볼펜 두께 정도로 자랍니다. 물론 이제 그 개인적인 환경이나 또 물 관리에 대해서 조금 차이가 있겠지만 보통 그렇습니다. 그리고 처음부터 이 년 된 모종을 식재하면요, 그 해나 혹은 그 다음 해에 바로 볼펜 두께 이상으로 자랍니다. 거름과 물을 이제 많이 요구를 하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름과 물도 많이 주지만은, 어, 그 나무를 태운 재나 그리고 상토를 덮어서 수분 증발을 막기 위해서 가끔씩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비 온 뒤에는, 어, 수확이 많기 때문에 그 때를 놓치게 되면은 금방 그 아스파라거스가 목질화가 진행이 되고 또 위에 꽃이 피면서 열매가 열립니다. 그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잘라버려요. 다시 나오게. 그리고 어차피 어, 구월달 되면은 그때는 수확하지 않고 놔둬버리면은 이제 그걸 씨로 받거든요. 그래서 아스파라거스는 심은 뒤에 약 십 년 이상 수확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십 년 이상 더 수확하고 싶다면은 부추처럼 뿌리를 캐내 가지고, 어, 뿌리를 나눔을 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어, 작년에 해보니까 이제 뿌리를 하나 심었잖아요. 이 년 된 뿌리를. 그리고 그거를 이제 일 년 동안 해가지고 잘 캐먹었어요. 거의 뭐 이틀에 한 번 또는 하루에 한 번씩, 어, 비가 오거나 이제 그런 말하면 매일 올라오거든요. 근데 그렇게 캐먹고 나면 이제 겨울을 지나고 나면은 자체 내에서 부추처럼 뿌리 하나가 최소한 두 개 내지 네 개 이상으로 번집니다. 그러면 그 뿌리를 잘 보고, 어, 그냥 뜯으면 안 되고요. 딱 보면 이게 분지로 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그 뿌리 하나 가지고 최소한 세 개, 네 개로 이게 정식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다시 아까 그 재배 방법대로 다시 고랑을 파고 상토를 넣고, 어, 나누었던, 어, 아스파라거스 뿌리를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넣고 다시 상토를 덮잖아요. 어, 덮-, 덮고 봄에 기다리면 또 다시 거기서 올라옵니다. 그래서 뭐 해마다 뿌리 나눔을 할 필요는 없지만은 그래도 나중에 충분히 많이 굵게 올라오고 <clears throat> 나중에 너무 많이 번질 경우에는 그때는 조금 나눠서 이렇게 정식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텃밭에 아스파라거스 약 이십 포기만, 어, 심으면요, 일 년 중에서, 어, 팔 개월은 거의 매일 드실 수 있습니다. 여기 조지아 같은 경우에는 약 이월 말부터, 올해 보니까 이월 중순, 뭐 날씨가 따뜻하니까 이월 중순, 이월 말부터 새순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조지아는 거의 뭐 십일월, 십이월까지도 덥거든요. 그래서 아주 그 러프하게 말하면은 팔 개월 이상 거의 아스파라거스를 먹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이 아스파라거스를 생존 텃밭에서 매일 먹는 채소의 으뜸으로 뽑습니다. 자, 여러분들 출하해 보시고요. 지금 제가 잠깐 이 뒤에 영상으로, 어, 제가 아스파라거스를 작년에 심고 그리고 겨울에 그거를 다시 뿌리를 뽑아가지고 정식을 시켜서 올해 봄에 작년에 두 골에서 시작된 것을 올해 이제 일곱 골로 만들었거든요. 일-, 일곱 골로. 그래서 일곱 골 정도면은 생각하기에 가게에도 매일 쓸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집에서 그 농장에서 매일 먹어도 될 정도의 양입니다. 그래서, 어, 한번 보시고, 아직은 들어는 굵은 것도 있지만 들어는 아직 얇은 것도 있어요. 왜냐면은 작년에 제가 씨를 파종해서 일 년 된 거를 다시 식재한 것도 있거든요. 막 믹스가 돼 있어요. 그러나 제 생각에는 내년 정도 가면은 모든 게 다 굵게 나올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